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동법의 정석 권놈.
노동법의정석 임놈.
그리고 김놈.
조놈입니다.
네, 어젯밤에 노사공의 합의로 이천이십육 년 최저임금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네, 얼마죠?
어, 시급으로 만 삼백이십 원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네. 네.
네, 전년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인상인데 이천 년도 이후에 결정된 최저임금 인상률 중에서 가장 낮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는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만 삼백이십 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어, 주휴수당을 포함해서 시급 계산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네.
네, 주휴수당 포함하면 시급이 얼마인가요?
네, 주휴수당 포함 시급은 만 이천삼백팔십사 원이고요.
네.
이 주휴수당 포함 시급은 주휴수당을 받으시는 분들한테만 적용이 되다 보니까, 어, 일주 소정근로 시간이 십오 시간 이상인 분들한테만 해당 사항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촬영할 영상은 저희가, 어, 자료를 따로 제작을 해서 네이버 일간지 카페에다가 올려둘 테니까 자료를 참고하셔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가입을 하시고 다운을 많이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를 월로 환산한 최저임금은 얼마인가요?
네, 월 최저임금 주 사십 시간 기준으로 보죠.
네.
그래서 하루 여덟 시간씩 오 일 근무하시는 주 사십 시간 근로자분들은 네, 월 주휴 포함 유급 시간이 이백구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백구 시간 곱하기 만 삼백이십 원 하면은 월 이백십오만 육천팔백팔십 원이 월 최저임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앞서서 주 사십 시간을 기준으로 월급을 얼마를 받아야지 이제 최저임금 이상이냐라는 부분을 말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이것보다 더 짧게 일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럼 그분들은 내가 월급을 얼마 이상 받아야 되는지 어떻게 계산을 할 수가 있나요?
내가 몇 시간 동안 며칠 일하는지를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어, 본인께서 하루에 여섯 시간을 주 오 일을 근무를 하시는 분이다.
네.
그러면 한 주에 여섯 시간 곱하기 오 일, 삼십 시간 근무를 하게 되고 그것에 대해서 주휴수당인 한 주 여섯 시간 어, 지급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일 주 동안 삼십육 시간에 대해서 돈을 주셔야 되고 우리가 이것을 한 달로 환산할 때는 어, 사 점 삼사오로 곱하니까 이거를 한 달로 환산하기 위해서 삼십육 곱하기 사 점 삼사오 하면 한 달 동안에 백오십육 시간치에 대해서 돈을 주셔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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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최저시급을 곱하면 월 약 백육십일만 원 정도가 최저 월 임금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본인이 한 주에 일하는 시간에다가 주휴 시간을 더해서 그거를 월로 환산한 시간을 먼저 구해봐야지 내 최저임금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 월급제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그 일수가 다르잖아요. 이십팔 일도 있고 삼십일 일도 있는데 월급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달에 받아야 되는 최저임금이 다 똑같나요?
네. 네, 다 똑같습니다.
어, 왜, 왜 똑같죠?
어, 왜냐하면 월급제라는 계약 형태 자체가 우리가 일 년 동안의 근무를 하는 것을 십이 개월 평균으로 해서 이만큼씩 돈 주겠다라고 약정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십팔 일이든 삼십일 일이든 이제 근-, 근로를 제공한 일수에 상관이 없이 그냥 정확하게 월 최저임금은 얼마다 이렇게 산출이 됩니다.
네. 네. 네네. 음. 네. 네. 음. 어, 그러면 이제 이십육 년 일월 달에 받는 급여랑 이월 달에 받는 급여도 이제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월급제 경우에는 동일한 거죠.
네. 근데 이제 시급제는 좀 달라지나 보네요, 그러면.
네, 사실 시급제는 조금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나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시급제 근로자로서 내가 일을 여덟 시간 근무하는 사람이고 이제 사업장이 토요일을 주휴일로 가정을 하고 있다라고 해보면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에 소정근무 일수가 이십이 일이고 그것에 대해서 토요일인 주휴일이 오 일이 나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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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이 두 개를 합친 이십칠 일에 대해서 여덟 시간 근무하신 것, 그것에 최저시급을 곱한 총 이백이십이만 원 정도가 최저임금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러면은 이제 지금 토요일을 주휴일로 가정을 하셨는데, 만약에 일요일로 가정을 한다면은 주일의 개수가 다섯 개에서 네 개로 줄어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때는 좀 계산이 또 달라지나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오 일에서 어, 사 일로 그렇게 해서 총 우리가 곱해야 되는 일수가 이십칠 일이 아닌 이십육 일로 곱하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아, 그러면은 이제 금액이 계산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이제 이십육 년도 일월 달을 기준으로 어, 계산한 금액을 비교를 해보자면은 시급제 같은 경우에는 주휴일이 네 개냐 다섯 개냐에 따라서 월급제와의 금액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유불리가 달라지죠.
음, 그래서 다섯 개면은 월급제보다는 일월 달에는 더 많은 급여를 받고 네 개, 네 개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적은 급여를 음, 받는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어, 최저임금 산입범위 얘기를 네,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그럼 얼마를 받아야지 내 최저임금 위반이 아니냐라는 액수 얘기를 좀 해봤는데, 그러면 내 월급 명세서를 딱 받아봤을 때 내 월급 명세서에 나와 있는 총액 기준으로 내가 이 금액을 다 받았는지를 판단을 하는 건가요?
네.
최저임금 위반을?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요, 임금 명세서를 보시면 임금 항목별로 금액이 다 따로 나와 있잖아요.
네네.
그 중에 산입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하나씩 다 따져보셔야 됩니다.
아. 아, 그러면 요약을 하면은 내 임금명세서에 나와 있는 그 항목 중에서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포함되는 항목만을 더한 금액이 지금까지 얘기한 금액에 해당해야지 최저임금 위반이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은 그 산입 범위 얘기를 좀 간단히 해주세요.
네. 최저임금 법을 보면요, 매월 일 회 이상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금품이 전부 산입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걸 예시를 들어보면은 뭐 매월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기본급, 뭐 직급수당, 직책수당, 근속수당, 직무수당, 뭐 교통비, 이런 매월 지급되는 정기상여금, 이런 것들이 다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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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럼 산입되지 않는 건 뭐가 있죠?
매월 일 회 이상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금품이더라도 소정근로의 대가 이외로 지급되는 뭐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 그다음 연차 미사용수당 이런 거 제외되고요.
네.
그리고, 어, 이 개월마다 지급되는 상여금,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지급되는 인센티브 이런 것도 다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서 제외되게 됩니다.
음. 그러면 요약하자면은 매월 일 회 이상이 아닌 그 초과 주기로 지급되는 뭐 이 개월이나 삼 개월 이런 주기로 지급되는 금품이라거나 아니면은 소정근로의 대가로 지급이 안 되는 뭐 연장야간 휴일근로수당이라거나 연차 미사용 수당 이런 건 제외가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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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렇게 네, 보면 되겠네요.
네.
네. 그러면 네, 저희가 실제 사례를 예시를 한번 들어봐 주세요.
첫 번째는 일 일 여덟 시간 주 오 일 근무하셔서 일 주 소정근로시간이 사십 시간인 근로자분의 예시입니다.
네. 네.
어, 이분의 월급의 총액을 보시면 이렇게 이백사십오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서 제외되는 격월로 지급되는 정기상여금이랑 연장근로수당이랑 연차 미사용수당을 다 제외하게 되면은 이백, 딱 이백십오만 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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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백십오만 원이 최저임금이 아니죠.
네.
이백십오만 육천팔백팔십 원 이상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도 최저임금 위반이 되는 겁니다.
네네. 어, 이백사십오만 원을 받아도, 네, 최저임금 위반이 될 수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사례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는 일 일 일곱 시간, 일 주 오 일, 그래서 일 주 총 소정근로시간이 삼십오 시간인 근로자분의 예시입니다.
네.
이분은 월급여 총액이 이백만 원으로 저희가 이렇게 예시를 들었는데, 여기도 보시면 연장근로수당이랑 연차 미사용수당을 제외하면 백팔십만 원이 돼서 삼십오 시간인 근로자분 기준 백팔십팔만 팔천오백육십 원 미만이기 때문에 이 경우도 최저임금 위반이 되는 겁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최저임금 산입 범위와 예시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사항들을 가지고 저희가 최저임금 관련 큐 앤 에이 자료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인데요. 근로자와 합의하면 최저임금 미만으로 임금을 줘도 괜찮나요?
네. 안 됩니다.
네.
네. 최저임금법은 강행 규정이죠.
네.
즉, 뭐, 합의로 이걸 깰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합의해서 최저임금 미달로 지급을 한다 하더라도 무효고, 결국은 최저임금은 반드시 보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 질문인데요. 어, 수습 기간이라는 이유로 최저시급을 깎아서 더 적은 금액으로 지급을 해도 괜찮은 건가요?
어, 괜찮은 경우가 있습니다. 네.
어, 언제 괜찮죠?
어, 세 가지 전제가 따르는데요. 첫 번째로는 근로계약 기간이 일 년 이상이어야 되고요.
네.
두 번째로는 그 하는 일이 단순 노무 업무가 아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감액할 수 있는 기간 제한이 딱 삼 개월까지 최대 그렇게 잡혀 있다 보니까 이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한다라고 하면은 네, 그 삼 개월 기간 최대까지는 최저임금의 구십 퍼센트를 지급을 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러면 미성년자라는 이유로, 어, 최저시급을 조금 더 적게 줘도 되나요?
어, 미성년자라는 이유로 최저임금을 감액할 수 있다라는 법 규정은 없습니다.
네.
외국인도 마찬가지죠.
어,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도 최저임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네, 오늘도 유익한 영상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